안녕하세요. 힐스테이트 하나부동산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삼일부터 완전히 달라지는 전세대출 규제에 대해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전세대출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번 변화 꼭 미리 알고 대비하셔야 합니다. 가장 큰 변화는 바로 HUG 전세대출도 소득과 DSR 심사가 강화된다는 점이에요. 예전엔 무소득자도 대출이 가능했지만 이제 소득이 없으면 전세대출이 불가능해집니다. 그리고 신용점수도 중요해졌어요. 팔백 점 미만이면 대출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신용관리는 필수 요소. 또 하나, 지금까지는 은행이 전세보증금 백 퍼센트를 보증서로 커버했지만 앞으로는 구십 퍼센트만 보증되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은행이 직접 책임지게 됩니다. 그 말인즉슨 은행 심사도 훨씬 깐깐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. 그리고 이 모든 규제는 유예기간 없이 바로 시행됩니다. 유월 십삼일 전에 보증서가 발급된 계약만 예외, 그 이후엔 무조건 새 규정 적용이에요. 그럼 여기서 전세대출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체크리스트 정리해드릴게요. 첫째, 소득 증빙은 무조건 필요합니다. 카드 소득도 일부 은행에서 인정되지만 국세청 신고된 소득이 가장 확실해요. 둘째, 신용점수는 팔백 점 이상이 안전합니다. 연체 이력은 대출 심사에 치명적일 수 있어요. 셋째, 임대인 조건도 체크. 임대인이 외국인, 법인, 위반 건축물 소유주라면 대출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. 넷째, 갭투자 등 매수, 매도 동시진행도 제한적. 언제 막힐지 모르니 사전에 꼭 확인하세요. 유월 십삼일부터 전세대출 정말 많이 까다로워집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반드시 사전 준비하시고 오늘 알려드린 체크리스트와 팁 꼭 기억해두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